제이에스링크 딱 봤더니 야, 이미 그냥 난신적자입니다. 사실상 이거는 2초 만에 난신적자다 그러고 안 사면은 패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굳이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질문을 한다는 건 어떤 거죠? 특히나 이 난신적자 종목에서 내가 물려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물려 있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물려 있는 상황에서 손절을 하거나 혹은 더 좋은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서 어떻게든 주식을 뭐 물타거나 해서 평단 탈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죠. 근데 사실상 이거는 긍정적인 거 찾을 수가 없어요. 내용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채 비율이나 재무 비율 이런 것들 보셔도 엉망이고요. 그죠? 여기 보시면 BPS가 이미 주가의 10분의 1이다. 10분의 1, 10%죠. 그럼 이 회사는 언제든지 파산을 해도 지금 주가보다 청산 가치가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뭐 주성 CNA요, 뭐 보유지분 26%고요. 적어도 30% 되는 거 이상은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대주주조차도 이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는 그 누구도 관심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런데 이런 개판인 난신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4,095억이다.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그냥 엄청나게 물려있는 붕어와 닭 형님들이 좀 많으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죄송한데 여러분들 주식에서는 붕어와 닭들이 할 만한 짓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.